안녕하세요. 제가 사월 이십사일 음식료 섹터에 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뒤로 섹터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았어서 문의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들 짚어보고 어떤 것들이 지속성 있는 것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월 영상에서 코로나에도 우리의 식욕은 변치 않는 것에 반해 음식료들의 주가는 시장과 같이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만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익의 안정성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시장 대비 하락률이 높은 음식료 주식들도 많았고요. valuation 할인율이 높은 기업들도 많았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주가 상승률과 valuation 한번 다시 보실까요? 지난 한 달 동안 음식료 기업들은 십팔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시장보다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cj 대상, 동원, 빙그레, 풀무원, 샘표식품이 한 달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그치만 또 연간으로 보면 오리온, 하이트진로, 삼양식품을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 상승률은 아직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네요. 음식료 업체들 주가 왜 이렇게 많이 상승했을까요? 다섯 가지 설명드릴 건데 뒤에 사 번, 오 번 원인들 중요하기 때문에 끝까지 들어주세요. 어, 양호한 일 분기 실적이 가장 큰 주가 상승 원인이었는데요. 남들은 매출 역성장 나오는 동안 음식료는 매출 평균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익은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우선 당연히 다른 품목 대비 음식료 소비가 양호했습니다. 삼월 전체 소매 판매액은 십일 퍼센트 감소한 반면 음식료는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선전했는데요. 음식료는 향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나 경기 상황과 무관하게 견조한 매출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라면 등 일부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요를 보였던 식품들은 수요가 정상화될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 집에 차곡차곡 쌓인 라면들입니다. 한동안 라면 더 못 사겠죠? 또 양호한 수출이 좋은 실적과 기대감을 이끌었는데요. 삼월까지 면류는 이십칠 퍼센트 수출이 증가했고요. 소스류는 이십 퍼센트 수출 증가했습니다. 과거에도 특정 이슈들로 수출이 막 증가했다가 이게 지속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업별로 지속 가능성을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원재료 가격 하락 추세도 실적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실은 이 부분은 원재료 가격 하락이 일 분기에 일어났기 때문에 투입까지 시간이 소요되어 아직 일 분기 실적에는 반영되지 않았고 향후 이, 삼 분기 실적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후에 설명드릴 요소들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마진이 높은 hmr 식품의 성장률이 일 분기 동안 상당히 높았고 이는 향후에도 유지될 것입니다. 비비고 육개장 미역국, 이거 전부터 있던 거지만 실은 저만 해도 뭔가 손이 안 갔는데요. 이번 기회로 어쩔 수 없이 먹어보게 됐고 생각보다 괜찮아서 향후에 저도 계속 이용할 것 같습니다. 씨제이의 hmr 매출이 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처럼 저처럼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이 많이 시도해본 것 같고 이번 일로 hmr 고객의 저변이 확대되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국내 hmr 시장은 약 사조 원가량인데 백삼십팔 조 외식 시장에서 점유율이 당연히 점점 높아만 갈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음식료 실적 개선 이유는요. 온라인 판매 증가로 판촉비가 크게 감소한 것입니다. 음식료품 온라인 거래액은 일 분기에 사 점 오조 원으로 무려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하며 폭발적인 증가를 했습니다. 음식료 온라인 판매 비중은, 어, 십구 년 일 분기에 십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십 년 일 분기에 십오 점 삼 퍼센트로 크게 상승했고 향후 다른 품목의 온라인 판매처럼 전체 판매의 삼십 퍼센트대까지 증가할 것입니다. 대형마트 수수료는 무려 이십 퍼센트나 내야 되는데 온라인 수수료는 십 퍼센트대이고 판촉원 등 판매 사원도 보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료 업체로서는 비용이 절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비비고 육개장 사려면 이마트 갔는데 이제는 네이버에만 쳐도 삼천사백 개의 셀러들이 있죠. 그리고 자체 씨제이의 네이버 샵도 있으니까 굳이 음식료 업체들이, 어, 이마트 등 마트와, 어, 힘들게 협상할 필요 없이 전체적으로 협상 파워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비중 증가로 매출액 대비 판매 관리비 비중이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줄었는데요. 이렇게만 줄어도 영업이익은 약 십사 퍼센트가량 증가하는 효과가 생기고요. 어, 이렇게 판관비가 계속 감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감소 효과가 높을, 즉 지금 판매 관리비 비중이 높은 기업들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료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올랐고 일부 코로나로 이례적인 요소들이 있는 기업도 있어서 선별해서 투자해야 할 시기지만 여전히 과거 오 년 대비 피비알이나 피이알의 할인율이 꽤 큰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가가 크게 오른 샘표식품 전자공시 재미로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이 기업 역시 판매관리비 비중 감소가 이익 증가에 큰 기여를 했고요. 저는 간장 기업으로만 생각했는데 물론 간장 등 장류 매출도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선전했지만 어, 제가 기존에 알던 연두 브랜드, 깻잎 통조림, 순작 등 제가 사 먹었었지만 샘표식품인 줄 몰랐던 브랜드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런 비장류 매출이 사십삼 점 칠 퍼센트나 되네요. 그리고 이런 비장류 매출도 일 분기에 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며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상 음식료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